한국과 노르웨이의 수교 60주년을 맞아 문재인 대통령 내외가 노르웨이를 국빈 방문한 가운데 이곳에서 북유럽 첫 케이팝 공연이 펼쳐지는 뜻깊은 자리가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현지 시각 11일과 12일 노르웨이 오슬로에서는 북유럽 최초로 케이팝 공연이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초대 가수로 참석한 그룹 몬스타엑스와 가수 장재인 씨 등은 첫날 오슬로에서 한국 음악 콘서트에 참가해 자신의 히트곡을 선보였고, 이튿날엔 문 대통령 내외와 노르웨이 국왕 하랄 5세 등이 함께한 문화행사에서도 K-팝의 매력을 알렸습니다. 이후 청와대는 SNS를 통해 몬스타엑스가 후렴구를 부를 때는 현지 관객들이 따라 부르기도 했다며 당시의 상황을 전했는데요. 몬스타엑스 역시 대통령 내외와 함께 찍은 사진을 SNS에 게재하곤 한국을 알리는 자리에 함께해서 영광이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